자, 간단한 글을 제가 여기 구글 Docs로 작성했는데요. 자, 이걸 웹페이지로 코딩으로 한번 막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기본 재료 준비가 중요한데요. 제가 이제 글을 썼잖아요. 그러면 글이 있고, 제가 여기다가 폴더에 일단 그 그림들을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스카이트리 사진인데요. 자, 이름을 좀 바꿀게요. 자, 처음에 영어로 소문자로 스카이트리, 자, 일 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가 긴자입니다. 두 번째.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름을 쉽고 알아보기 쉽게 정리해 주셔야 좋습니다. 삼 번이 다이칸야마, 츠타야 서점 있는 곳이죠. 삼, 츠타야, 그리고 그 다음에 츠타야 카페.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가구 오 번. 자, 이름을 좀 틀리지 않, 여러 가지로 작업이 틀리지 않고 이러려면 어, 최대한 간단하게 이름을 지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카모가와, 그리고 마지막에 요코하마. 또 너무 하기, 너무 간단하게 지으면 파일이 뭔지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 나머지가 좀 더 있는데 일단 들어가 있는 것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웹사이트 만들 문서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코딩을 하면 되겠죠. 자, 이 폴더에다가 같은 위계, 같은 폴더 안에다가 파일을 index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반드시 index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야 된다는 걸 강조를 했는데요. 자, 처음부터 자, 그렇게 저장을 하고 바탕 화면에 여기다가 네. 자, 이름을 자, 반드시 뭐라고? index 에이치티엠엘로 반드시 저장하시고요. 네, index 이, index 삼 이런 거 안 되고 index final 이런 거 안 되고요. 반드시 index 에이치티엠엘 저장하셔야 어, 무리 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생긴 거 확인이 됐죠, 그죠? 네, 이거를 자, 지금 내용이 없으니까 아예 안 보이는데요. 한번 제가 자, 복습 삼아서 자, 에이치티까지 치면은 자, 이렇게 snippet이 난다고 그랬죠. 여기 앞에 S는 snippet인데요. 자, 작은 코드 뭉치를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자동으로. 되게 편하, 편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써있는 전체 제목이 자, 도쿄 유람기 이공이삼 자, 이렇게 하고 자, 시작합니다 라고 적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편집하는 파일이랑 네, 여러분들이 편집하고 있는 파일이랑 그리고 그게 출력되는 곳이랑 지금 일치가 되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어, 작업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복습 삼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게 그거였죠. 그쵸? 자, 에이치티엠엘은 자, 시작하는 것과 끝나는 것이 있고, 자, 끝나는 것에 슬래시가 있고요. 에이치티엠엘 안에 자, head, body로 구성된다. 자, head 안에는 설정이 들어오고요. 자, body 안에는 내용이 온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맨 위에 타이틀 설정에는 도쿄 유람기라고 적었고, 자, body에는 자, 시작합니다. 되게 간단한 걸 적어서 여기를 보시면 자, 여기 위에는 타이틀이 나오고 여기에는 body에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티엠엘 준비됐고 옆에 이미지들 자, 네이밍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앞서서 하나 더 뭘 해줬냐면 이미지 사이즈를 다 바꿔줬어요. 그래서 아이폰으로 사진을 찍었더니 에이치이아이씨라는 걸로 나왔는데 이 에이치이아이씨 파일은 웹에서 쓸 수가 어려, 없어요. 그래서 뭐 나중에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제이피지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하나는 자, 여기를 사용해서 제가 이미지를 모두 다 제이피지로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미지 크기 조절을 사용해서 이미지 크기를 줄여줬어요. 자, 여러분들이 촬영한 이미지는 보통 사이즈가 가로가 사천 픽셀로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자, 한 천 픽셀 정도로 좀 줄여주셔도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자, 이미지 resize 되게 중요하다. 그래야 사람들이 빠르게 여러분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미지 resize. 자, 이런 웹사이트에서 굉장히 일괄적으로 잘 해주기 때문에 꼭 이미지를 resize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이미지 준비됐고 좀 나왔고 이제 진짜 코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여기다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 그랬죠. 여기다가 자, 수, 구조화가 있다 해서 nav가 맨 처음에 오고 navbar가 그 다음에 자, section이 온다. 어, nav가 이렇게 해서 자, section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슬래시 하면 자동으로 마감되고 자, 또 section 한번 쳐보고 마무리되고. 자, 그럼 section이 몇 개 온나 보겠습니다. 자, 위에 여기는 header겠죠. Header, header. 그 다음에 section이 스카이트리 하나, 그 다음에 얘 누구냐? 음, 긴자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다이칸야마 세 개, 그 다음에 카모가와 네 개, 요코하마 다섯 개, 그리고 footer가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순서대로 처음에는 header, header가 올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section이 다섯 개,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footer가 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전체 구조가 올 것 같다라고 해서 body 안에 총 어, section 다섯 개에다가 header랑 footer 더해가지고 총 여덟 개의 구조로 구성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좀 더 지난 시간에 한 걸 복습하는 차원에서 그려보면, 자, 기다란 웹사이트 안에 처음에 navbar가 있고 그 다음에 header, 자, 일본 이공이삼이 오고 그 다음에 처음에 스카이트리, 긴자, 그 다음에 다이칸야마 좀 많게 오고요. 그 다음에 카모가와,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코하마, 그리고 footer가 오는 게 되겠습니다. 얘가 header, 맨 앞이 nav죠. 자, 이런 식으로 기다란 페이지를 그대로 일 대일 대응시켜서 제가 여기다가 태그로 다 적어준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내용을 적어 볼 텐데요. 일단 nav는 저희가 다음에 하기로 하고 header부터 그대로 적어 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header에다가 자, 보면은 자, 도쿄 유람기 이공이삼이죠. 카피에다가 자, 처음에 가장 큰 제목 에이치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여기다가 에이치원이라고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제 sub header 일 년 만에 돌아온 도쿄. 자, 이거는 그냥 일단 P라고 paragraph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header 영역은 책의 표지와 같이 딱 한 번씩만 오는 요 전체 제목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부제나 설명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본 내용들은 자, 에이치투하고 그래서 에이치투는 여러 개 와도 된다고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는 이제 챕터마다 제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카피해서 넣고요. 여기도 카피해서 넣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section h two가 있고 P가 본문이 있고요. 가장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항상 어, 여는 태그, 여는 태그와 닫는 태그 사이에 이 텍스트 내용이 오면 됩니다. 어, 그러면 제가 나머지는 하면 되니까요. 어, 뭐 많지 않으니까 지금 다 하겠습니다. 자, 카피하고 h two 놓고 닫고요. 다시 카피하고 command C, 그 다음에 p 태그 열어주고 내용 붙여놓고 p 태그 닫아주고, 자, 이렇게 되겠죠, 그죠? 다이칸야마는 자, 요 다음에 이미지가 하나 오고 나면 내용이 또 있죠. P가, paragraph가. 자, 여기에 또 paragraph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마지막 paragraph 하나 더 있어요. 여긴 제가 paragraph 세 개 했거든요. 다이칸야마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세 개 넣고 다음에 이번엔 카모가와 넣겠습니다. h two. 그래서 사실 이거는 어렵다기보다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돼 있어요. 인디자인 하는 거랑 같은 기분입니다. 여기다가 내용 넣고, 자, 마지막으로 요코하마까지 하고 면 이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카피 h two P. 자, 그리고 여기는요, 어, 이공이삼 교유람기 해서 어, and copy 이공이사.
이병학 모든 권리, 자, 이 정도로 적고요. 자, 마지막으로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아까 만들었던 구조에 자, 전체 제목 나오고 그 다음에 section 스카이트리, 두 번째 긴자, 그 다음에 다이칸야마, 그 다음에 카모가와, 요코하마. 자, 이렇게 잘 끝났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렇게 정리가 됐으면 한번 HTML 만든 거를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네. 디자인은 하나 안 됐지만 그래도 이제 어, 기본적으로 잘 어, 렌더링이 돼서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